1939년 독일이 폴란드 단치히를 침공하며 2차 대전이 시작됩니다. 85년이 지난 2024년, 이번에는 폴란드가 우리나라 기술을 토대로 독일의 역공을 취할 준비를 완료합니다. 폴란드의 비장의 카드는 바로 가스를 이용해 플라스틱을 생산하는 석유화학 플랜트입니다. 기초 자원조차 나지 않는 나라에서 산업의 기초 원재료를 바탕으로 80년간의 설움을 되갚을 기회를 갖게 된 것입니다. 폴란드가 21세기 전략적 무기를 갖게 된 것은 전적으로 한국 기술력과 기업 밑바탕 덕분입니다. 문익점이 목화씨를 고려에 들여온 것처럼 유럽 석유화학 산업의 변방인 폴란드에 석유화학 플랜트 DNA를 심어준 기업은 현대 엔지니어링입니다. 그동안 유럽 석유화학 플랜트 건설 시장은 영국 페트로팩, 프랑스 테크닙, 스페인 테크니카스 레오니다스 등 석유화학 플랜트 산업의 맹주라 불리우는 기업들이 주도권을 쥐며 그들만의 리그로 이어져 왔습니다. 장벽이 높은 유럽 석유화학 플랜트 시장에 폴란드와 현대 엔지니어링이 첫 수를 둔 것이지요. 현대 엔지니어링이 내놓은 카드는 EGAT로 불리는 플랜트로 프로판 및 부탄가스를 이용해 폴리프로필렌을 이용한 플라스틱 제품의 원료를 생산하는 시설입니다. 폴리프로필렌은 자동차용 내외장재, 건설자재, 화폐 등 전 분야에서 사용되는 산업의 쌀이라고 불리는 플라스틱의 원료를 말합니다. EGAT는 지정학적, 기술적 등 다양한 강점을 가지고 있으며 국내 플랜트 건설 산업의 유럽 진출을 위한 맞춤 플랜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중 EGAT의 지역적인 이점은 유럽 최대 시장과 인접해 있는 만큼 폴란드를 유럽 내 석유화학 원료 생산 강국으로 입지를 세울 수 있을지에 대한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EGAT는 수도인 바르샤로부터 약 460km 떨어진 슈체친이라는 곳에 건설됐습니다. 슈체친 지역은 발트해 연안 항구 도시로 가스 및 석유화학 제품의 물류가 손쉽게 이루어질 수 있는 지역입니다. 아울러 유럽 최대 공업국인 독일과는 매우 근접해 있어 독일 경제권역과 사실상 하나의 권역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또 내륙에 비해 기반시설인 철도, 도로, 배관 등을 추가로 건설할 필요가 없는 만큼 최적의 입지라는 평가도 받고 있습니다. 이에 제조강국인 독일, 프랑스, 체코 등을 상대로 폴리프로필렌 최대 공급지로 급부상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EGAT는 기술 경제적으로도 이점을 가지고 있는 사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우선 기존 원유를 이용한 방식이 아닌 프로판 및 부탄가스를 이용한다는 것입니다. 프로판 및 부탄가스는 일명 LPG, 액화 석유화가스로 불리우는 석유를 정제할 때 발생하는 부산물가스로 일반적으로 난방 및 자동차용, 취사용 등 우리 일상에서 주로 연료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단순 연료로만 취급되던 가스를 활용해 플라스틱 원료를 생산하는 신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반면 기존 석유화학 제품을 얻기 위해서는 원유를 정제해 나프타를 획득 후 NCC, 일명 나프타 크래킹 센터라는 정제시설에서 다시 한번 정제 과정을 거쳐야만 에틸렌, 프로필렌, 부틸 계열, BTX 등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문제는 정유 과정에서 소요되는 비용, 나프타를 정제하기 위한 NCC 건설 및 운용 비용 등 추가 비용이 발생한다는 것이죠. 일반적으로 석유를 정제할 수 있는 정유 플랜트의 경우 건설을 위해서는 약 2조에서 5조 원 안팎의 비용이 소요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정유 부산물인 나프타를 정제하는 NCC를 세우거나 기존 시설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추가로 2조에서 3조 원 안팎의 건설 비용이 필요하죠. 기존 석유화학 방식으로 석유화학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서는 약 5조에서 8조 원가량의 사업비를 쏟아 부어야 한다는 셈법이 나오는 것이죠. 여기에 최근 중국 및 중동 등에서 생산되는 저가 석유화학 원료 등과 경쟁을 펼쳐야 하는 상황에서 유럽과 같이 전량 원료를 수입에 의존하는 시장에서는 기존 플라스틱 원료 생산 방법은 사업성이 매우 낮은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산물 연료로 취급받던 프로판, 부탄가스를 이용한 프로필렌 플랜트의 경우 가스에서 수소를 제거하는 기존 방식에 비해 공정을 단순화할 수 있는 만큼 1조에서 2조 원대 비용으로 사업을 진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에 세계 곳곳에서 석유화 가스를 활용해 플라스틱 원료를 생산하는 방식에 대한 기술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EGAT 사업의 향후 결과에 대해서도 관심을 높이고 있습니다. 1959년 충주 비료공장에서 국내 기술로 첫 비료를 생산하기 시작한 지 70년, 플라스틱 중합체가 독일과 이탈리아에서 개발된 지 70년, 비록 먼 길을 돌고 돌았지만 플라스틱의 본고장인 유럽에 첫 발을 내디딘 대한민국 플랜트 engineering, 유럽 시장에서 최강자로 서는 그날이 멀지 않았음을 느끼게 됩니다.